아이는 신뢰합니다. 아이는 누군가가 제공하거나 베푸는 것을 의심 없이 곧이곧대로 받아들이는데 단순히 받을 뿐 아니라 거기에 푹 빠져버립니다. 아이는 자기를 둘러싼 광대한 세상에서 어떤 장벽도 느끼지 않습니다. 아이가 받을 때는 자신을 주는 것과 같습니다. 아주 어린 아이라면 자기 경험과 자신을 구별할 줄 모릅니다. 자기가 받은 것을 자신마저 포함된 큰 세계의 일부로 느낄 뿐입니다. 아이는 정말 신뢰하는 것 같아. 내가 뭐 아빠가 잘못을 하거나 잘하거나 상관 그런 거 판단하지 않고 나한테 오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 같아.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그 아이들이 뭐 경험하는 게 너무 생각하지 않고 그냥 단순하게 살아요. 참 부럽네요.
아니, 오늘 그런 경험을 했는데 그 얘기를 더 하기 전에 아이는 용서를 믿습니다 부분을 읽어볼게요. 이것이야말로 어린 아이 다음의 정점입니다. 모든 아이는 아무리 잘못을 저지르더라도 아버지와 어머니가 한없이 용서한다고 굳게 확신합니다. 자신이 저지른 못된 짓이 수없이 많더라도 아버지와 어머니의 용서하는 사당, 사랑이 바닥날 거라는 생각은 추호도 하지 않습니다. 오늘 아이들하고 산책하러 갔다가 아이들이 말을 잘 안 들어서 내가 터졌잖아. 폭발했는데
그렇죠?
그래서 나도 좀 폭발하면서 아, 이거 여기서 멈춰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아. 그래서 자꾸 더 커졌는데 고마웠던 거는 아이들이 아, 이거 용서하고 넘어가야지 이제 풀리는 거다 생각했던 것 같아. 그래서 나를 위해서 기다려줬고 또 용서 간단하게 했고. 아니면 어때, 어땠었나? 여보 생각 어때?
그거 맞아요. 아이들 뭐 용서 받는 게 당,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용서하는 게 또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어쩔 때 제가 아이들한테 화가 날 때 다 불고 나서 사과하면은 엄마 왜 사과해? 벌써 잊었다 라고 하는 거 자주 들, 들려요.
음. 맞아. 그래서 오늘 그렇게 아, 화가 났지만 이제 다 용서하고 이제 넘어갔을 때 아이들도 마음이 편해진 것 같아. 그거 좀 잊지 말아야 될 것 같아.
맞아요. 우리도 어린 아이들처럼 용서해야 된다는 거 계속 기억해야 됩니다.
나 아빠 나는 용서 받았나 오늘?
받았죠.
고마워.
다행이다.
<laughs> 다행이다. 아이는 솔직합니다. 꾸밈 없는 아이들은 자기가 느끼는 바를 즉시 말합니다. 우리가 아이를 아이로 허용한다면 아이들은 자기가 좋아하지 않는 것도 그 자리에서 바로 말할 겁니다. 그들은 면전에서는 아무 말도 안 하다가 등 뒤에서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비겁하게 속이는 일은 아이답지 않습니다. 참된 아이들은 마음이 활짝 열려 있어서 언제든 자기 속마음을 드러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 많이 배워야 될 것 같아요. 뭐 기분이 좋다고 좋은 말 해주는 것도 아니고 기분이 나쁘다고 나쁘게 하는 것도 아니, 뭐 나쁠 때는 다 싫지. 하지만 굉장히 솔직하잖아.
맞아요. 아이들 뭐 이렇게 자유로운 마음 있는 게 우리한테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음.
그 관계 유지하는 게 편하고 열려, 열려 있어요.
음. 그래서 있는 그대로 보면 되는 거지.
그렇죠.
복잡하게 읽을 필요도 없고.
네.
마지막 하나 더 읽을게요. 아이는 자유가 있는 인격입니다. 어린이는 자유가 있습니다. 참으로 그렇습니다. 모든 어린이는 자유를 가진 인격입니다. 아이들은 결코 부모의 소유물이 물이 <laughs> 아닐 뿐더러 그 누구도 아이를 구속하려 해서는 안 됩니다. 어린이의 자유를 박탈하는 행동은 어떤 것이든 아이들을 경멸하고 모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온 마음으로 어린아이들을 사랑하시고 항상 지켜보고 계십니다. 아이들에게서 하나님 자신의 동심을 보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린이 안에 계신 하나님을 경외하고 아이들에게 보내신 하나님의 사자들을 존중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자유로운 아이들을 방해하면 안 되지.
네, 맞아요. 제 어머니는 그 수십 년 동안 선생님이셨어요. 그래서 많은 아이들 가르쳐 주시고 지혜도 참 많으셨고 저한테 늘 말씀하셨어요. 그 아이들이 어, 뭐랄까? To make them feel less or small.
어, 아이들 좀 경멸하거나 낮게 보거나 흉보거나.
네, 그러면 안 된다고.
어.
그 아이들이 늘 아이를 존경하면서 말해야 된다고 늘 그렇게 말하셨어요.
음. 오늘 경험한 것도 사실 좀 그런 두려움이 들더라고. 이 하나님 앞에서 내가 아이들을 잘 존중했나. 물론 나도 부족하니까 나도 얘기했잖아, 아들한테 완벽하지 않다고 오늘 고백했는데 화내고 했지만은 또 잘못한 부분도 고쳐주고 도와줘야 하지만 참 딱 어떤 선을 못 넘는 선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거 내가 넘지 않게 해달라고 자주 기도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 말 참 중요합니다. 그 영어로 읽겠습니다. God's heart loves little children, and his eye is upon them. 우리 아이들하고 같이 있을 때 그 하느님처럼 아이를 사랑하고 생각하면은 늘 맞는 길 찾을 거라고 믿어요.
좋다. 그럼 오늘은 이렇게 실수했지만은 <laughs> 내일은 다시 잘해볼까 우리?
그렇게 합시다.